안녕하세요. 위클리북 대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 권해드릴 책은 꿈을 이루기 위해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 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유지하도록 돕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책 이지성의 꿈꾸는 다락방 2입니다. 저 역시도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으로서 불안한 미래의 해답을 찾고자 자기계발 책들을 많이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자기계발 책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본인이 원하는 꿈, 미래에 대한 내가 가지는 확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얘기를 조금 하자면 작년 말 저는 많은 중압감에서 저 스스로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이런 혼잣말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색했고 혼잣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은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일어나서 제가 원하는 미래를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그려보고 있습니다. 호랑이 같은 기운이 솟아나는 건 아니지만 작년 말보다는 훨씬 즐겁고 행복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어려운 시간을 걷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꿈꾸는 걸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시간은 없지만 책은 읽고 싶은 여러분께 먼저 읽어본 제가 대신 읽어드릴 꿈꾸는 다락방 2의 문장입니다. 물이 열을 받아 수증기로 변하면 부피가 1700배 정도 늘어난다고 한다. 나는 말하고 싶다. 지금 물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도 뜨거운 꿈을 가지면 지금보다 1700배 빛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노력이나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생생하게 꿈꾸는 능력이다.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에디슨의 말은 99%의 노력보다 중요한 것은 1%의 영감이라는 의미이다. 꿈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돈도 학벌도 인맥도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으로 깨달아라. 자수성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라. 그리고 그 깨달음을 실천하라.
사고방식이 행동을 결정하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어낸다. 많은 사람들은 바람을 꿈과 혼동하고 있다. 바람은 단순한 소망이다. 꿈은 결단이다. 일단 한번 꿈을 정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그 꿈을 포기하지 마라. 아니, 꿈을 추구하는 것 때문에 나쁜 일이 생겨도, 심지어는 인생 밑바닥으로 떨어져도 오히려 더욱 뜨겁게 꿈꿔라. 울고 싶을 때 웃을 수 있다면, 포기하고 싶을 때 도전할 수 있다면, 편안히 눕고 싶을 때 달릴 수 있다면 당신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실망하지 마라. 다름 아닌 그런 태도가 실망스러운 인생을 만든다. 세상의 어려운 현실 앞에서 좌절하지도 마라. 다름 아닌 그런 태도가 세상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부정적인 생각은 자신이 스스로의 일에 100% 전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인식할 때 생긴다. 박지성이 입버릇처럼 했던 말을 잘 기억하기 바란다. 성공할 거예요가 아니었다. 무조건 성공해요 였다. 아프리카 선조들은 사람이 어떤 말을 1만 번 이상 하면 현실이 된다는 격언을 남겼다. 자기 훈련이란 도망치고 싶을 때 그 자리를 지키는 것, 화를 내고 싶을 때 조용히 열을 세는 것, 굴복하고 싶을 때 미소 짓는 것, 포기하고 싶을 때 전진하는 것. 당신이 꿈을 믿는 만큼 꿈도 당신을 믿어준다. 당신이 꿈을 소중하게 대하는 만큼 꿈도 당신을 소중하게 대한다. 당신이 꿈을 위해 투쟁하는 만큼 꿈도 당신을 위해 투쟁한다. 당신이 꿈을 이루기 위해 움직이는 만큼은 꿈도 당신을 위해 움직인다. 그러니 대접받고 싶은 대로 꿈을 대접해라. 시간은 없지만 책은 읽고 싶은 여러분, 일주일에 한 권씩 대신 읽어드리는 책의 문장들과 함께 이번 주도 굿데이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